올라와, 올라와.
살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긍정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필라테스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은 제가 일하는 센터에 와 있고요. 오늘 원장님하고 또 서울에서 또 다른 원장님하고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 또 제가 한번 이렇게 한 가닥 하거든요. 요즘 최근에 밭에서 막 일하고 그랬더니 허리가 엄청 아파요. 그래서 좀 그쪽 위주로 스트레칭 어떻게 하고 어떤 운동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서울에서 멀리 와주신 선생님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나와볼게요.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디에서 계신 누구시죠?
저는 서울 서대문 홍제동에서 필라테스 홀릭을 운영 중인 박은지 원장입니다.
우와, 서울에서 오셨어요. 서울 안 가봤어요. 농담이고요. 서울 진짜 가본 거 다 세보면 한 15번 정도 될 것 같아요. 서울 사람이래요. 와, 장난 아니죠. 오늘 어떤 운동을 해볼 건가요?
오늘은 바렐에서 스트레칭을 하려고 합니다.
스트레칭밖에 안 해요?
스트레칭도 하고 뭘 원하세요?
전 좀 강한 운동, 다다다다다다 떨리는, 예, 남들이 그런 못하는 동작들을 제가 오늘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아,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그런 운동을 한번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수강비 드려야 되나요?
뭘로?
<laughs> 비싸지 않습니까?
뭘로?
수강비?
비싸죠?
네. 아, 원장님 이제 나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로즈입니다. <laughs> 전주에서 로즈필라프를 운영하고 있는 백진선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유튜브 하신대요. 우리 원장님.
저는 이너뷰티 개발자 비글은지쌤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동 가르쳐 주세요?
그게 운동이랑 좀 몸에 관련된 약간 지식?
오, 너무 좋아요. 오늘 바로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볼게요. 자, 어떻게 될까요? 헬스장 할게요. 맞죠? 예. 자, 먼저 할게요. 두 번째요. 네. 네. 아, 쉬네요. 제가 진짜로 와, 오, 아, 네. 아. 다리 떨리는 거 정상이죠?
맞아요. 눌러서 올라오세요. 네, 다시 돌아서.
로전이 이거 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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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거야, 그거야. 그거 맞아.
아, 진짜, 진짜 떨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 미쳤어요, 얘. 멈춰!
진정해!
아!
진정해!
장난 아니죠?
진정해.
아,
그 다음에 내려가. 거기서 약간 내려가서 살짝 오리궁뎅이 만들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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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아, 뭐해, 뭐해. 올라와, 올라와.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빨리 도와줘요. 진짜 도와줘. 허리 아파. 잠깐만.
자, 원장님 운동하는 거 별거 없네요. 농담이고요. 조금 힘들긴 한데 진짜 조금 고난이도 동작들을 한번 따라서 해볼 예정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자,
보기 쉬워 보이죠?
네. 오케이. 저 그런 거 잘해요. 오, 멀리 던져주고 손끝이 내 몸에서 제일 멀어지는 듯한 느낌. 맞나요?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네.
오,
보자.
오, good, 좋아요. 이건 어디에 좋죠?
장요근 스트레칭이 잘 돼요, 이거 하면.
네, 알겠습니다. 장요근이 어딘지 찝어주세요. 시청자분들은 몰라요.
장요근이 여기 있어요. 고관절에 많이 앉아 계시는 분들이 펴져야 되는 근육.
아, 제가 필요한 근육 같아요. 반매니까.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는 맞죠?
아니야, 발 뒤꿈치 올려야 돼요.
올려요?
네, 엎드리세요.
네.
기립근을 너무 쓰면 안 돼요.
예, 길가 안 써요. 예.
거기서 팔을 들고, 아니 고개 말고 팔을 먼저 들어.
팔을 들고, 팔을 들고.
네, 고개 천천히 들어봐요. 아니, 아니야. 고개를 들어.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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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를 들어요. 네. 들어요. 들어요. 든다. 잠깐만. 얘를 들어!
아! 아!
들고. 그래. 배 집어넣어. 아니야. 등을 펴야 돼. 밀지 마. 펴. 펴. 들어. 이거 허리 꺾으면 안 돼. 배를 더 끌고 가. 골반 전체를 끌고 가. 아, 이거 여기야.
아!
뒤로 가요. 아니, 아니, 여기까지만 해. 그래, 앞으로 천천히. 거기서 다리를 펴보실래요? 네, 네, 여기를 더 등을 피세요. 근데 배 힘 빠지면 안 돼. 배 끌고 와. 배 끌고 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거기서 등 펴. 여기 배 집어넣어. 그렇지. 골반을 띄운다. 띄운다. 띄운다.
우와!
아치, 아치, 아치.
아치, 아치.
배 끌고 와. 끌고, 여기서 들어. 그다음 내려가세요.
우와!
아니요. 여기서 그냥 내려가. 배 집어넣어. 등 너무 말면 안 돼. 내려가. 뒤로 얘 가요. 얘도 가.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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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네, 이제 오늘 운동을 짧게 한번 해봤어요. 허리 복부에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저 어떻게 보십니까? 운동한 거?
운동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몸이 많이 굳었어요, 제가.
스트레칭을 너무 안 했다.
아, 진짜 이 농사 지면서 몸이 너무 많이 굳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어때요? 나름 잘 따라 하나요?
오, 근데 힘은 좋아요. 힘은 좋아.
아, 네, 칭찬.
단지 스트레칭이 안 될 뿐이야.
아, 맞아요. 요즘에 근데 너무 굳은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만 운동을 한번 해볼 거고요. 앞으로도 좀 약간 이렇게 필라테스 운동 제가 하는 거, 좀 제가 허리가 많이 안 좋은데 여기에서 또 좋아지는 또 모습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